Hello 코스모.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로 인사드리는 김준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도겸입니다.
카이입니다.
도겸의 진실 혹은 거짓. 도겸은 세븐틴 멤버 중 막내다. 오엑스 중에 선택해주세요.
X.
X!
정답! 오!
제일 막내가 몇 살이에요?
막내가 지금 스무 살.
My God. 까마득하다. 아, 형 앞에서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도겸의 반려견 이름은 우주다. 넷.
오!
오, 오.
정답! 오!
어, 근데 너 알았어?
<laughs>
우주라는 반려견 이름을 사실 처음 들어봤어요.
네.
난 생전.
네.
그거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아닌데.
네.
아, 그렇게 하는 거구나.
도겸은 고등학교 때 실용음악과를 전공했다.
오.
X.
정답은 X입니다. 저는 실용무용과를 나왔는데요.
오, 진짜?
세븐틴 팬.
네. 어, 저
저 세븐틴 팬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도겸은 과일 깎을 때 섹시한 남자다. 질문이 되게 웃겼어.
오!
X.
정답은 X! 저는 고기 구울 때 섹시한 남자라는 별명이 있어요.
<laughs> 뭐야 이거? 아, 이거 별명이 있다고?
<laughs> 별명이 있는데요. 네. 그래서
오.
고기 구울 때 어떻게 해야 섹시하지?
구우면서 잘라도 이렇게 들고 이렇게
아, 이건 좀, 좀 이렇게, 이렇게 남자답게
아,
네, 좀 남자답게, 네,
잘하는구나.
아, 난 또,
아.
화려하게 굽는 이제 아니 아니 아니.
난 겨털을 보여서 이렇게 섹시하다. 어떻게 하는 거지?
네. 도겸이 만든 유행어 중에 제 말 들어보세요가 있다 없다. 오엑스. 하나 둘 셋.
오.
X.
X.
오.
오. 정답은 X! 제 말 들어보세요가 아니라 제 말 무시하셔도 돼요.
어.
어, 도겸이 성격에 제 말 들어보세요 이런 거 말 잘 안 할 것 같아.
네, 네. 네. 제가 이제 말을 했을 때 반응이 없거나 그렇게 했을 때 좀 자주 썼던 건데.
음, 음. 아니, 그럼 도겸이는 팀 내에서 나이가 어떻게 되는 거야?
네. 저는 이제 딱 중간입니다. 네.
중간.
중간.
네.
그럼 제일 많은 사람이
스물다섯 살. 이상 도겸이의 네, 오엑스 질문이었습니다.
네, 김준수의 진실 혹은 거짓. 김준수에게는 쌍둥이 동생과 누나가 있다.
오!
X. 누나.
쌍둥이는 아는데 누나를 모르겠어.
오!
X입니다.
아, 형만 있고.
쌍둥이 형만. 네, 맞아요.
아, 그래. 난 누나를 들어본 적이 없어.
동갑 쌍둥이 형만. 네. 김준수의 태몽은 엄청 큰 수박이다.
오!
오!
X.
X.
저의 태몽은
네.
칼 뽑았나?
복숭아였다고 합니다.
엑스칼리버를 뽑았나? 과즙미가.
아, 상큼미.
어.
지금은.
<clears throat>
김준수의 발 사이즈는 이백오십오 밀리미터. 아, 그래, 이건 인정.
오!
X. 아,
오,
오!
오구나.
어. 아니, 되게 작아,
예.
네, 맞아요.
네, 작은 편인데.
남자치고는 작아요.
생각보다.
김준수는 열여덟 살에 데뷔했다.
오!
오!
정답!
아, 그럼 올해를 몇 년? 몇 년 차야?
얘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laughs> 김준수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반은 삼 반이었다.
어, 이거.
이걸 어떻게 알아? 나도 사실 까먹었었는데 여기 저, 다 보고 알았어요.
그거 내가 알아야 되나? X?
어, 정답이에요.
X. X.
육 반이었답니다.
아, 육
아, 육
네네.
반이었군요.
반. 준수는 그러면 초등학교 때 오전반, 오후반 있었나?
이제 없었던 것 같은데 오전반?
이게 교실에 풍금 있었나?
오전반 오후반이 뭐죠? 어, 기억이 안 나요.
아, 그걸 몰라?
네.
그러니까 이제 학생이 너무 많으니까
네.
아, 없었다.
아홉 시에 학교를 가는 팀이
야, 여기서 세대 차이 느껴지네.
아, 아 진짜요?
있고 뭐 다 모르는 것 같이.
도겸 혹시 너 난로 있었니?
난로요?
쫀득이 막 구워 먹고 여기서 또 느껴지고.
아, 난로도.
어,
네.
그러면 난로 형은 없었나?
난 구공탄을 넣은 사람이야.
김준수가 만든 댄스 그룹. 아니, 댄스 그룹 이름이 에스알디인데 이 에스알디의 약자의 뜻은 Soul of 알앤비 Dance다.
자, 약자? 네. 어, 맞는 것 같은데.
아, 나 아닌 것 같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뭔가 맞은 것 같은데.
아, 나 아닌 것 같아. X.
전 O. 아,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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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왜 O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약간 단순하니까 더 단순했어.
네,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송 랩 댄스야. <laughs> 어, 지금 들어도 너무 너무
아.
송, 랩,
끝났습니다.
네, 아.
카이의 진실 혹은 거짓.
네.
카이는 이천팔 년 데뷔 이후 줄곧 카이라는 예명을 사용했다.
O!
에, 엑, O. O. O.
X입니다. X.
오?
X예요?
에스알디보다 더, 더 앞으로인데
아, 진짜요? 네.
아, 또 다른 예명이 있었어.
내가 이제 본명이 기열,
아, 그렇죠.
예,
어,
김
네.
정기열, 결이라는 이름으로.
결?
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 뭐 한 거야? 지금 뭐 한 거야?
와, 결!
어,
결!
결, 결. 댄스 가수였어요?
아, 네.
결이라는 이름으로. 그리고 쫄딱 망한 뒤, 어, 이듬해부터 카이라는 이름으로.
네.
복면가왕에 출연해서 그때 사용한 이름이 내가 <laughs> 가만히 있으니까 가만히였다.
X.
X.
아, 이건 오, 오예요.
O예요?
그 쌀가마니 가면 쓰고 농부 옷차림하고.
아, 진짜요?
어. 근데 난 농부랑 인연이 많아.
어.
초등학교 때도 적성 검사 하면은 농부남.
네.
그리고 이번에도 평범한 농부잖아.
네, 그쵸, 그쵸.
그리고 나는 농촌 지도소에서 공익근무를 앞으로 귀농을 할 예정이라서.
아. <laughs>
야, 이거는 아까 도겸이랑 잠깐 얘기를 했는데 카이의 혈액형은 O형이다.
네.
O.
O. 아까 얘기했나요?
뭐야? 아까 우리가 얘기했잖아. X입니다.
X.
나는 A형이고 준수는
네.
저는 B.
B형.
알에이치 마이너스. 네.
그건 뭐야?
되게 적잖아요. 소수 소수.
네. 플러스인데.
넌 특별한 아이야. 이것도 대사 중에 하나인데.
네.
카이에게 예명을 결에서 카이라고 바꾸라고 조언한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바로 뮤지컬 배우 유정환이다.
네.
X.
O? 아, X예요.
X입니다. X.
예, 예,
아, 그럼
X.
형까지
누가 그럼.
그 우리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는 그 소프라노 조수미
네.
아,
선생님께서 네,
아, 진짜요?
정말요?
그리고
잠깐만, 저 근데 카이의 뜻이 뭐예요?
카이는 이제 기열이니까 케이와이 이니셜 가지고 어, 카이.
아.
도겸은
저는 그 많은 길을 겸하라라는 뜻.
일반 분들은 저를 다 시아준수라고 해요. 지금도.
음.
어, 그치 그치.
예, 예, 거의 다 그래요.
도겸아, 이게 구십칠 년생이어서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이분이 우리가 이렇게 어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네. 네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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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마주하고 있을 분이 아니다.
이 형 왜 그래 갑자기?
어, 한 시대를 풍미했던
아,
네, 아, 알죠, 알죠.
분이야.
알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예.
네, 이거는 그냥 형을 도와준다고 생각하고 카이의 인스타그램 계정이 있습니다.
네네네. 네, 예.
아이디가 I am 카이다.
오,
오?
X입니다. 카이의 인스타그램 아이디는 유어카이. 일종의 약간 타이틀이야. 그래서
아,
아, 정말요?
대, 어, 그래서 사인할 때도 항상 유어카이라는 말을 쓰고 당신의 카이.
유어카이. 오.
아, 그렇죠.
유어카이.
어, 유어카이.
아.
그래서 유어카이를
어, 근데 좋은데요?
네.
팔로우 해주시기 바랍니다. 도겸이랑 사진도 많이 올리고 준수랑도 많이 올리고. 자, 카이는 엠비씨 방송 연예 대상에서 쪼 시트콤 부문 신인상을 받은 적이 있다.
시트콤 부분.
시트콤.
오!
오.
그렇습니다. 예, 맞아요.
아.
복면가왕으로.
맞아요. 예, 나는 내 인생에서 그런 일이 있을 줄은 몰랐어.
아. 아.
어.
어, 뭐 누가 나와서 노래를 기똥차게 부르면 아, 다 김준수래. 다 거기에 이제 나 흡사 김준수의 목소리를
<laughs>
에?
연상시킨다. 우리 한번 나와주십시오.
네. 나중에.
두 분 모두 카이였습니다.
와.
예.
한층
네.
어.
가까워졌다라는 거를 느낄 수 있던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맞아요.
어, 여러분 잘 보시다시피 여기 대한민국 최고의 미남 그리고 실력파 배우들이 여기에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한 다리를 걸쳤고요.
네.
네, 여러분들 아, 엑스칼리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이렇게 훌륭하신 선배님들과 같이 할 수 있게 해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네, 엑스칼리버, 네, 꿈과 사랑, <laughs> 희망, 이 모든 것을 엿볼 수 있는 정말 좋은 극이고 정말 스펙터클한, 정말 영화에서나 볼 법한 그런 장면을 무대에서 여러분들 만끽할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렇죠.
꼭 많이들 보러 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엑스칼리버
화이팅!
파이팅!
크, 좋았어.
아,
좋았어, 좋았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